건강을 위해 꼭 필요한 시간이죠. 데일리 건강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한의학을 기반으로 해서 질병을 풀어보는 시간 마련했는데요. 한의사 진은석 원장님 모셨습니다. 원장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진은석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질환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까요?
어깨 관절은 팔과 몸통을 연결하는 중요한 기관이지만 불완전한 관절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어깨 관절을 아슬아슬하게 인대가 감싸고 있고 윤활막 등이 그 위를 감싸 근육들이 관절의 모양을 유지하고 있는 모양새인데요. 그 때문에 이들 구조물 중 어느 한 곳에라도 손상이 생기게 되면 어깨 관절이 점점 위치를 벗어나 마찰이나 구축, 강직 등으로 인해 심한 통증을 겪을 수 있죠. 하지만 여러 이유로 발생한 어깨 통증의 경우 침이나 뜸, 한약 처방 등 여러 가지 한의학적 치료와 재활치료를 병행하면 더 좋은 치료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자세히 알아봅니다.
네. 이 목이나 어깨에 나타나는 통증은 현대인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겪어봤을 정도로 흔한데요. 어, 하지만 그냥 방치해두면 생활이 불편해지고 또 오히려 병을 키울 수도 있으니까요. 오늘 어깨 통증을 유발하는 다양한 질환들에 대해서 알아보고 또 어깨 통증의 한방 치료법 짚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어깨 통증이 발생하는 이유부터 좀 짚어볼게요. 왜 통증이 발생하는 걸까요?
네, 어깨 관절은 기본적으로 갈비뼈가 어, 모여 새장, 새장처럼 생긴 흉곽 위에 얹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등뼈가 구부정해지고 휘어지게 되면 흉곽도 마치 새장이 비틀어진 것처럼 변형되고 그 위에 얹혀있는 어깨 관절의 위치도 달라집니다. 이를 흔히 round shoulder라고 하는데요.
음.
어깨 관절은 특이하게 근육들이 앞뒤로 견고하게 팔을 잡아주고 있는데 틀어진 척추에서 연결된 근육들은 긴장되고 길이가 짧아지고 탄력을 잃으면서 어깨 관절의 밸런스가 깨어지게 됩니다. 어깨 관절의 밸런스가 깨어지면서 다양한 통증 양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음, 그럼 어깨 관절 자체가 변형이 오는 경우도 있을까요?
네, 모든 관절은 밸런스가 깨진 상태로 계속 사용하게 되면 다양한 퇴행성 변화가 나타나게 됩니다.
음,
관절이 닳는다든지 석회화되고 가골이 자라난다든지 다양한 변화가 생기는데 이것은 문제를 방치하고 너무 오랜 시간이 흘렀기 때문입니다.
그렇군요. 자, 그럼 이번에는 다른 부위보다 어깨에 유독 통증이 많이 나타나는 이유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물론 뭐 허리나 고관절 등의 통증도 많이 나타나긴 하지만 이 어깨 통증 같은 경우는 전 연령대에서 많이 좀 나타나고 있거든요. 다른 관절 부위에 비해 어깨 관절의 통증이 잘 생기는 이유가 있을까요, 선생님?
네, 어깨 관절은 우리 몸의 관절 중에 유일하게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합니다.
음.
구조를 설명하자면 골프티 위에 골프공이 놓여있는 모양입니다.
아.
어, 고관절은 야구 글러브에 공이 담겨있는 안정된 모습을 보이는 것과는 대조적입니다. 이렇게 회전이 자유롭기 때문에 근육이 찢어지고 염증이 생기기 쉽습니다. 즉 활동성이 큰 대신에 불안정한 구조로 되어 있어서 어깨 통증이 빈번하게 발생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렇게 되기 전에 제대로 치료를 시작하는 게 중요하겠죠. 자, 그럼 이어서 어깨 통증 원인이 되는 질병들을 좀 알아볼 텐데요.
음.
아무래도 어깨에는 뭐 크고 작은 다양한 질환들이 생길 수가 있겠죠. 어떤 것들이 있을 수 있을까요?
우선 어르신들에게 많은 오십견입니다. 유착성 관절낭염이라고도 하는데 어깨 관절의 밸런스가 깨지면서 약해진 힘줄을 보호하기 위해 관절의 유착이 진행되는 현상입니다.
아,
어깨가 굳어 어깨 가동 범위가 줄어들면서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또 긴장된 근육은 힘이 센 것 같지만 수분이 빠져나가 상처를 잘 입게 됩니다.
음,
어깨 관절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회전근개라는 근육이 자꾸 손상을 입어 끊어지면 회전근개 파열이라는 질환이 됩니다.
그렇군요.
마찬가지로 끊어진 근육을 사용하는 방향으로 어깨 가동 범위가 줄어들고 통증을 일으키며 근력이 떨어지기도 합니다.
음.
또 염증이 생겼다 줄었다를 반복하다 보면 힘줄에 석회가 끼는 석회화 건염이라는 질환이 진행되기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어깨 질환은 서로 좀 연관성을 가지고 있어서 악순환이 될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자, 그럼 어깨 외에 경추에 문제가 생겨도 어깨 통증이 생길 수가 있는 거죠, 선생님?
네, 맞습니다. 경추의, 경추가 변형되면 어깨로 연결된 근육이 긴장되고 딱딱해져서 어깨 관절의 움직임에 제한을 받게 됩니다.
음,
일상생활을 하면서 팔을 계속 쓰게 되고 안 좋은 근육이 계속 자극을 받다 보면 통증으로 연결됩니다.
음, 네. 자, 그리고 회전근개 파열이나 디스크 같이 어떤 뭐 특정 질환이 없더라도 잘못된 자세나 생활 습관으로 인해서 어깨 통증이 유발되는 경우들도 있는 것 같거든요. 자, 진단이 내려진 특별한 병이 아닌데 이런 어깨 통증 계속 이어질 수 있는 걸까요?
네, 보통 어깨 관절은 하루에 삼천 번 이상을 움직입니다. 우리 몸의 관절 중에서 가장 사용 빈도가 높은 부위이고요. 움직임의 폭이 크고 활동량이 많다 보니 통증으로 충분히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음, 근데 보통 저희가 어깨 결린다라는 표현도 많이 쓰는데 이런 어깨 결림도 어깨 통증을 유발하는 어떤 질환으로 보는 건지 궁금해요, 선생님.
어깨 결림은 병이 아니라 다양한 원인에서 비롯되는 하나의 증상입니다.
아,
환자분들께서 어깨가 결리다고 하실 때는 경추에서 기인한 승모근이 뻣뻣해진 문제인지 어깨 관절 자체의 문제인지 구분이 필요합니다.
어. 네. 그럼 그 내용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볼게요. 근육은 왜 뻣뻣하게 좀 굳는 걸까요?
첫 번째로 가장 많은 것이 과도한 운동으로 근육이 피로해서 생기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과도한 운동은 산소를 지나치게 소비해서 근육이 산소 부족, 영양 부족 상태가 되게 합니다.
음,
혈액의 흐름이 나빠지고 결과적으로 근육이 수축되면서 통증 유발 물질이 쌓이게 돼 통증을 느끼게 하는 것이죠. 어, 두 번째로는 잠자는 자세가 안 좋아 어깨 관절이나 목뼈가 어긋나서 생기기도 하고요. 흔히 낙침이라고 합니다.
어,
세 번째는 내장에 병이 있어서 어깨가 결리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간장이나 담낭이 나쁜 사람은 주로 오른쪽 어깨가 결리고 위나 췌장이 나쁜 사람은 왼쪽 어깨가 결립니다.
음, 어,
또 양쪽 어깨가 아픈 사람은 협심증이나 심근경색, 고혈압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네 번째는 스트레스에서 오는 어깨 결림입니다. 예, 강한 스트레스로 인해 자율신경이 교란되고 근육과 혈관이 지나치게 수축되어 혈액순환이 나빠집니다.
음.
결과적으로 통증 유발 물질이 쌓이고 어깨가 결리게 됩니다.
음, 굉장히 다양한 양상으로 통증들이 나타나는 것 같은데요. 자, 이 중에서 자세가 안 좋아서 어깨가 통증이 생기는 경우, 이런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선생님.
네, 자세나 생활습관은 아주 근본적인 원인입니다. 안 좋은 자세와 생활습관이 척추와 체형 구조를 변형시키고 변형된 구조가 통증으로 연결됩니다.
음,
그래서 어딘가 아픈 곳이 있다면 반드시 원인이 있고 구조적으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럼 혹시 특별한 원인이 없이도 통증이 생길 수 있을까요, 선생님?
네, 일반인이 보기에 그렇게 보일 수는 있지만 항상 원인 없는 통증은 있을 수 없습니다.
음. 아,
정확히 원인을 분석해 나가다 보면 어깨 관절 안에서도 분명한 원인이 있는 것이고 더 나아가 어깨 관절의 밸런스가 깨어질 수밖에 없었던 보다 근본적인 원인까지 함께 치료해 줘야 합니다.
음. 아. 음, 그러면 어깨 통증과 흉곽의 틀어짐, 그 연관성에 대해서도 좀 알려주세요.
우리 몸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골반의 변화가 위에 얹혀진 척추를 틀어지게 만듭니다. 등뼈가 틀어지게 되면 등뼈 양옆에 갈비뼈가 붙어 세 장처럼 이루어진 흉곽도 틀어지게 됩니다. 어깨 관절은 흉곽 위에 얹혀져 있는데 흉곽이 비틀어지니 어깨 관절의 위치도 변형이 되고 어깨 관절을 이루는 다양한 근육들도 긴장되게 됩니다.
음, 음.
이 상태가 다양한 어깨 관절을 유발시키는 가장 근본적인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흉곽이 틀어지면 어깨 관절에도 변형이 생길 수 있고, 그러면 어깨 통증까지 유발된다는 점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각 질환별로 통증이 나타나는 양상을 좀 살펴볼게요. 물론 기본적으로 어깨 통증이 나타나겠지만 그 나타나는 양상은 조금씩 좀 차이가 있을 것 같거든요.
우선 오십견의 대표적인 증상은 관절 가동 범위의 제한입니다.
음,
어깨를 들어 올리거나 뒤로 돌리는 등의 범위가 확 줄어드는 것입니다.
네.
관절낭 자체가 굳어버려 유착이 된 상태이므로 그 부위에 통증도 느껴지지만 남이 돌려도 제한이 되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음. 어, 그러니까 오십견은 주변에서 누가 도와줘도 어깨 관절의 움직임이 어렵다는 뜻인 건가요?
네, 맞습니다.
아,
약해진 힘줄을 보호하려고 어깨 관절낭 자체가 유착이 일어나다 보니 다른 사람이 도와줘도 어깨 관절이 잘 안 올라가고 안 돌아가는 상황이 일어납니다.
음, 그렇군요. 자, 그럼 다음으로는 회전근개 파열 증상도 좀 알아볼게요. 어떻게 나타날까요?
회전근개 파열은 망가진 회전근개가 힘을 쓰는 방향으로 관절이 제한이 옵니다. 그래서 오십견인 줄 알고 병원을 찾는 경우도 많습니다.
음,
망가진 근육에 힘이 걸리는 순간 심한 통증이 생기면서 힘이 확 빠지거나 제한이 오지만 남이 돌려주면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두 가지는 이제 회전근개 파열은 오십견과 달리 남이 도와주면 관절을 좀 움직일 수 있다. 이렇게 좀 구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보통 회전근개 파열이라고 하면 수술이 답이다라고 알고 있거든요. 어, 수술하지 않고 회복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선생님?
네, 근육은 아주 얇은 근섬유가 모여 다발을 이루고 이런 다발을 모아 새끼 꼬듯 점점 굵은 근육이 됩니다. 근육이 파열되어도 남은 근육이 잘 버틸 수 있지만 반대로 수술로 완벽하게 복원하기도 힘든 구조입니다.
아,
따라서 완전히 근육이 끊어지거나 몇 가닥 남지 않았을 때는 수술도 고려해야 되지만 기본적으로는 보존적으로 치료를 하고 남은 근육들이 더 강해지는 방향으로 치료를 하게 됩니다.
음, 아,
우선 회전근개가 자꾸 파열되고 있는 상황 자체가 해결돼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자, 그럼 다음으로는 석회화 건염은 음, 통증이 어떤 양상으로 나타나는지 알아볼게요. 어떨까요?
네, 석회가 주로 회전근개에 쌓이면서 염증 반응으로 쿡쿡 쑤시는 통증이 주로 밤에 나타나고 더 심하게 나타납니다.
음,
그리고 나타났다 가라앉았다 반복되게 됩니다.
그렇군요. 근데 통증이 나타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이미 병은 많이 진행된 상태일 수도 있는 건가요?
네, 어깨 관절 질환은 증상을 느낀 지 불과 이, 삼 개월밖에 안 되었더라도 관절에 문제가 발생해 힘줄 등의 조직이 약해지기 시작한 지는 최소 수년 동안의 변화가 있었다는 사실을 알고 내부 관절 문제는 물론이고 위치와 밸런스까지 회복시켜주는 치료를 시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음, 그렇군요. 근데 이제 보통은 어깨 관절에 문제가 생기면 어깨 통증은 기본으로 있겠지만 팔과 손목 같이 다른 부위로 통증이 이어지는 경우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근육은 마치 기차가 연결되듯 어깨에서 팔꿈치, 손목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깨 관절에서 생긴 근육들이 그 긴장이 팔꿈치, 손목으로 연결되면서 테니스 엘보나 손목 터널 증후군들을 다양한 질환을 유발을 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다른 부위의 질환으로도 이어질 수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겠고요. 자, 근데 보통은 어깨 통증, 목의 통증을 같이 유발하는 경우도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어떨까요?
네, 고개가 앞쪽으로 쏠리게 되면 머리의 무게가 앞쪽으로 치우치게 됩니다.
음.
그리고 그 무게를 뒤편에 있는 목 어깨 근육이 지탱을 해야 되는데 이것이 누적되어 결국에 나중에는 목 어깨 통증을 함께 유발하게 됩니다.
음, 자, 그럼 치료를 위해서는 보다 정확한 상태를 잘 파악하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치료 전에 검사를 받는 게 중요하겠죠. 어떤 검사 받게 될까요?
어깨 관절 내부의 상태를 알 수 있는 초음파, 엑스레이, 씨티, 엠알아이 등의 검사와 전신 체형의 변화를 알 수 있는 full spine 엑스레이 등을 함께 시행하게 됩니다. 어, 자가검사 방법으로는 등 긁기 자세, 팔 떨어뜨리기 검사, 콜라켄 검사 등이 있고, 어깨 관절을 움직일 때 소리가 나거나 통증이 있다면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음, 그렇군요. 자, 그럼 바로 치료 과정도 좀 살펴보겠습니다. 한방에서 치료 보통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네, 어깨 섬유화를 치료하는 침치료가 있고요. 또 어깨 어혈을 치료하고 영양을 공급해주는 약침이 있습니다.
음,
또 염증이 심한 환자에게는 어, 꿀벌의 독을 정제해서 만든 봉침으로 치료를 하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침과 뭐 약침 치료 주로 이루어지는 것 같은데요. 근데 보통 침 치료만 하면 되는지 아니면 한약 복용 같은 것도 같이 하는지 궁금해요, 선생님.
증상의 경증에 따라서, 경중에 따라서 구분하게 되는데, 어혈이나 노화로 인한 기혈 부족일 경우에는 한약 치료를 함께 하시면 훨씬 빠른 회복이 됩니다.
음,
근육이나 힘줄의 영양 부족으로 인한 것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한약 치료는 매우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
음, 그렇군요. 자, 그리고 요즘에는 양한방 협진으로 뭐 진료 치료 많이들 하시는데요. 어깨 통증 치료의 경우 한방 치료만 받게 되나요? 아니면 양방과 한방 치료 동시에 받기도 할까요?
현재 많은 한방병원에서 양한방 협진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아,
양방의 엑스레이나 엠알아이 같은 검사를 통해 좀 더 정확한 진단을 하고 이를 바탕으로 한의학적인 치료인 침, 약침, 한약 처방을 하는 방식의 협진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네. 음,
경우에 따라서는 체외충격파나 도수치료 등 양방치료를 병행하기도 합니다. 양한방 서로의 장점을 살려 협진을 한다면 환자분들께도 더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군요. 자, 그리고 특별한 병으로 인한 통증이 아닌 경우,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어깨 수술 후에 이어지는 어깨 통증 같은 경우도 한방으로 치료해서 호전될 수 있을까요?
네, 수술 후 빠른 회복을 위해서 주변 조직을 강화해주는 약침 치료 및 경락을 잘 소통시켜주는 침치료, 그리고 무엇보다 수술 부위의 회복을 도와주는 한약 치료를 통해서 회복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어깨 수술의 경우 수술 후에도 통증이 지속되는 경우가 많고 이미 근육의 소실이 진행된 경우가 많아 특히 이를 보강해주기 위한 한약 치료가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렇군요. 근데 우리가 보통 뭐 어깨가 결리거나 아프고 그러면은 한의원에 가서 이제 침을 맞는 경우가 참 많이 있거든요. 실제로 진료비 통계 지표에 따르면 이천십오 년 기준으로 한방 의료기관을 찾은 가장 많은 질환은 근골격계 이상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그 효과를 기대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일 텐데요. 자, 뭐 얘기가 나온 김에 이런 한방 치료가 갖는 장점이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선생님?
네, 한방에서는 어깨 질환의 중요한 원인 중 하나로 어혈을 뽑습니다.
어.
침치료는 경락을 이용해 어혈을 제거할 수 있으며 섬유화를 풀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어혈이 한 군데 모여 쌓이면 굳고 쌓인 부위 주변 근육까지도 같이 굳게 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음.
따라서 뭉친 어혈을 떼어내어야 질환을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네.
한방은 우리 몸의 면역을 증강시키고 통증 부위의 균형을 맞추어 줍니다.
음.
어, 즉 한방치료는 통증 부위의 기와 혈을 소통시키는 비수술 치료를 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십 년 뒤에 내 어깨를 생각한다면 스테로이드나 수술 없이 치료하는 한방치료의 장점이 매우 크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그렇군요. 아, 그렇군요. 자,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운동과 이제 물리치료 같은 보존적 치료와 한방치료 동시에 좀 병행하는 경우가 있는지 궁금해요.
네, 근골격계 질환은 통증이 없어진 후에는 반드시 운동 재활 치료가 병행되어야 합니다.
아.
통증이 심한 단계에서는 운동이 오히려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반드시 치료를 받은 후 운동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음.
또한 한의학적 치료뿐만 아니라 체외충격파나 도수치료 등의 비침습적인 치료를 병행한다면 더욱 치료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음, 네.
기본적으로 어깨 질환은 근육과 인대, 뼈의 퇴행을 바탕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그러한 퇴행을 방지해주고 늦춰줄 수 있는 각종 한약 치료도 도움이 됩니다.
음.
어, 예를 들면 모과나 강황 등의 한약재는 근육을 풀어주고 강화해주는 효과가 있어 근골격계 통증 치료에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이러한 약재들을 어, 몸의 상태와 체질을 바탕으로 처방을 받으시면 치료 효과를 더욱더 높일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음. 네. 자, 지금까지 이렇게 어깨 통증 치료 방법 자세하게 알아봤는데요. 어, 근데 통증이 이렇게 반복적으로 재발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때도 치료법은 같을까요, 선생님?
네, 통증이 반복적으로 재발하는 경우는 환자의 활동 범위를 더욱 제한하고 치료 시간과 치료 강도를 더 높여야 합니다.
음,
어깨 질환은 만성일수록 치료 기간도 더 오래 걸립니다.
통증이 반복되는 생활환경이나 자, 반복 작업, 운동 등의 원인을 반드시 찾아내어 제거해줘야 근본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어,
유병기간이 길수록 만성화, 허증의 단계로 들어가고 회전근개 파열이 진행될수록 치료는 더욱더 어려워집니다. 따라서 통증 초기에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군요. 자, 그러면은 뭐 통증의 좀 증상 호전을 음. 보려면 일반적으로 치료는 얼마나 받아야 할까요?
먼저 일 단계는 염증과 부종을 가라앉혀 통증을 줄여주는 치료를 하게 됩니다. 주로 염증을 제거해주는 한방, 한약 처방과 한약 추출물을 이용한 약침 치료를 약 사 주간 시행합니다.
음.
어, 이 단계는 손상된 관절의 기능을 회복시켜 운동 범위를 넓혀주는 가동기입니다. 추나 치료나 동작침법 등, 어, 침치료를 통해서 어느 정도 움직임이 가능해진 관절을 더욱더 정상화시키게 됩니다.
어.
환자분의 평소 근육량과 운동 상태, 또 건강 상태에 따라서 다시 사에서 육 주가 소요됩니다.
음.
삼 단계는 양근이라고 해서 근육과 인대를 강화해주는 한약 처방을 이용한 양근요법을 사 주간 시행하게 됩니다.
어, 그렇군요. 자, 그럼 이런 치료를 통해서 어깨 관절을 잡아주고 신체 균형을 잘 맞춰줬다. 그럼 자연스럽게 통증은 나아지는 건가요?
네, 어깨 관절이 원래 위치로 돌아가기만 해도 통증이 확 가라앉는 것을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어.
이후 인체는 그동안의 상처를 치유하고 자연히 빠르게 회복하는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음.
그러나 이미 근육과 인대, 연골 등이 손상된 경우라면 치료는 조금 느긋, 느긋하게 진행하셔야 합니다.
음. 근데 이제 좋은 치료 결과를 기대하기 위해서는 치료 후에 좀 지켜야 할 주의사항, 관리법 이런 게 있을 것 같거든요.
네, 평소 생활에서 머리 위로 팔을 뻗는 동작이 반복되는지 혹은 야구처럼 어깨를 과도하게 꺾는 운동을 하고 있는지를 살펴보고 이를 피해야 합니다.
아. 음.
또한 통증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무리한 운동도 주의해야 합니다.
네.
그리고 주무실 때 옆으로 주무시는 경우 어깨를 깔고 주무시면 어깨 관절에 압력을 주어 염증이 심해질 수 있으므로 똑바로 누워 주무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번에는 시청자 궁금증 함께 풀어보는 시간인데요. 큐 앤 에이 닥터에게 물어봐. 오늘은 어깨 통증에 관한 시청자분들의 궁금증 미리 받아봤거든요. 첫 번째 질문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죠. 갑작스러운 어깨 통증으로 고통받고 있는 주부입니다. 오른쪽 어깨 바깥쪽에 통증이 있고 뼈 아래쪽에 들어간 부분을 누르면 통증이 더욱 심하게 느껴집니다. 팔을 원을 그리듯이 돌려도 통증이 느껴지고 수면 중에도 오른쪽 어깨가 바닥에 눌리면 매우 아파서 잠이 깹니다.
비가 오거나 습한 날은 더 아픈 것 같은데 이런 증상을 오십견이라고 하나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그러니까 여러 어깨에 불편감을 가지고 계신데 지금 이런 증상들, 오십견 증상이 맞는지 궁금하신 것 같아요. 어떨까요?
네, 현재 사십 대 후반 정도라면 어깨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요즘은 오십견이라는 말을 잘 사용하지 않는데 과거에 엠알아이나 초음파 등이 나오기 전에 어깨 통증의 원인을 잘 몰라서 어깨 통증이 오래되면 관절이 굳게 되고 이렇게 구-, 어깨 관절이 굳고 아픈 상태를 오십견이라고 표현을 했었습니다.
아, 네. 음, 네.
어, 만약 계속해서 통증이 느껴진다면 병원에 찾아와 상담이 필요하며, 어, 필요하다면 초음파나 엠알아이 촬영 등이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병원 가서 정확한 진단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질문 이어가 볼게요. 평소 어깨 통증이 심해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병원에 가기 전에 집에서 치료를 해보고 싶은데 온찜질이 어깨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되는지 알고 싶습니다. 라고 물어보셨어요. 너무 아플 때 이제 찜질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실제로 도움이 되는지 궁금하신 것 같아요.
네, 염증이 심해진 상태에서는 온찜질이 오히려, 어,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아,
만약 통증을, 통증에 대해서 찜질을 하고도 통증이 나아지지 않거나 증상이 오히려 심해진다면 반드시 병원 진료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음,
기본적으로 만성적인 근육통에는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의 따뜻한 찜질이 혈액순환을 시키고 노폐물을 배출시키는 효과로 인해 도움이 될 수 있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어.
어, 너무 장시간 찜질을 하다가 저온화상을 입으시는 경우도 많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네. 그러니까 뭐 자기만의 그 치료법을 개발하기보다는 전문적인 치료를 잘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데일리 건강에서는 어깨 통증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봤는데요. 마지막으로 평상시에 어깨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방법 있으면 좀 전해주시죠.
네, 근육은 쓰는 만큼만 움직이고 쓰지 않으면 줄어들고 짧아지게 됩니다.
음,
평소 매일 반복되는 업무와 운동 부족으로 잘 쓰이지 않는 어깨는 근육이 약해지고 순환이 잘 되지 않아 질병이 생기기 쉽습니다.
네.
만약 특별한 운동이 어렵다면 팔을 크게 흔들면서 걸어주시는 것만으로도 어깨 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음,
또한 어깨 관절은 한번 발생하면, 어, 질환이 한번 발생하면 치료가 까다롭고 오래 걸리는 만큼 통증이 시작되기 전에 평소 꾸준한 스트레칭과 근육의 운-, 유지가 가장 중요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통증이 수시로 찾아오는 이 불편한 몸 상태에서는 그 어떤 일도 제대로 할 수 없겠죠. 통증이 발생한다면 일단 통증이 되는 원인을 찾고 그에 맞는 적절한 치료를 잘 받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어깨 통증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본 데일리 건강 여기까지고요. 진은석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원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